어우, 어우, 쉽지 않은 걸.
오, trash map. 오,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뭔데?
없어졌어.
어? 좋은 생각이 없어졌다고?
<laughs>
<laughs>
안녕, 리전아? 죽어버려.
도망갔나?
어, 야, 눈보 안 맞았어요.
저런.
하지만 잡아줬죠? 리전을? 이겨줘. 1대1 교환했다고 생각하고 이겨줘. 대조.
이거 어디로 도망갔지?
뭐, 울티칼리 언제 죽음?
뭘로? 도망쳐! 어! 이거 왜 1층에 있어? 으악! 1층에 있대.
또 죽었대요.
오른쪽?
어, 로테다.
아니?
15 seconds left. 10 seconds left.
아이고 이런.
All friendly
우리는 그저 인과 그림 그리고 설치할 사람 필요합니다.
drone deployed.
어디에다가 설치했더라?
Op 4 is reinforcing its location.
Window.
바로?
Can you take an Amaru?
Yes.
에마루?
Amaru.
아마도 오늘은 성공하겠지 아마도.
뭐 여기 바깥이잖아?
여기 바리케이트지.
10 seconds before insertion.
아마루 하라고?
어허.
방패 말고?
안, 안 해도 시킬 거임.
5 seconds to go.
뭘 하든 안 해도 시킬 거임.
어허.
네.
일단 그 프로스트 덧부터 부수고 바로 설치할 거니까 아마루는 따라오십시오.
Proceed to bomb's location and defuse it.
네. 덫이 있어요. 여기 설치구역 맞아?
바로 발사. 바로 발사.
Bomb defused.
도보해라. 아, 레이저.
나와.
나왔다! 도망쳐! 오릭스 뭐야?
죽었어.
오. 나는 할 일 다 했어!
그럼 그럼.
난 이런 것이다라는 걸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시지, 이게 바로.
<laughs>
<laughs> 폭! 얘네 애쉬로 캐슬 다 뚫었는데? 애쉬 뭐야? 이게 안 죽었다고! 젠장! 아니 이거 뭐야? 3단 논법인가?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
외부에 있다, 외부에. 이거 해치 위에 있나 보네. 어? 여기 있네? 어?
아니, 디퓨저이잖아.
디퓨저네?
여기서 3명이 죽었다. 한 명 더 죽을 것인가? 아유, 졌다. 너는 실패했다. 잘못 골랐다. 이 녀석아. 잘못 골랐다.
아니 아예 쏘지도 않았는데 쟤?
그러니까 잘못 골랐잖아요. 4분의 1 확률 졌잖아. 쏘지 않는다는 판단까지 다 하면 4분의 1이지.
뇌정지가 와버린 것이야.
<laughs> 아닌가? 오나? 온다. 레펠 탔다.
신문. 니들이 뭘 할 수 있는데.
신문 나이스 했고 고요 때문에 또 물러났고 다시 온다. 어머나!
오.
됐어 됐어 됐어.
나 너무 어이없게 죽었어.
<laughs> 뭐하냐.
<laughs>
미친놈인가봐. 셋. 이런.
아, 까비. 인정하면 개추.
인정. 와달. 우마이. 빡빡이었던 거 같은데. 어떤 빡빡이인지는 모름.
뭐야, 분명 없었는데?
어우, 형. 좀만 천천히.
5번 핑에 하나
아, 형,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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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왜?
아, 나이스!
아하.
아, 나.
왜 너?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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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어그로 좀 끌어볼래?
지금?
어. 총소리 좀 내봐. 총소리.
저거 반대쪽 타이틀 두 명 있단 말이야. 그 화장실 안 뚫어봐 뚫어봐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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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드 여기 여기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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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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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갔어. 나이스.
뭐야?
이?
아이고? 어?
어? 어?
아! 엉덩이 죽었어.
어?
어? 어? 어?
시간만 끌어볼래? <laughs> 시간만 끌어볼래?
어?
어? 이게?
야, 이게 된다고? <laughs> 플로레스 드론. 화장실.
몰라, 일단 하나 잡았어.
람 2층.
람 2층? 뭔가 잡았는데? 람이냐 저게? 아, 람 못 잡았다.
2층에 있었어?
어, 람 말고 다른 거 잡았어. 람 말고 다른 거.
어씨, 뭐야.
2층 하나 더. 2층 하나 더. 카페 2층 하나 더. 어? 화장실 하나 있나 본데?
잡았어.
외부 있다 이거. 외부 하나 더.
뭐야.
네크 있는 것 같은데? 네크가 있나?
Where's the rest of you? Your ally was a challenge, but I found ways to have fun.
네크 있는 듯? 아니구나. 람이구나. 어? 콘크리트에 샷건 쏘는 청년.
잼로레스 방금 뒤졌네? 어?
응, 내가 죽였어. Interrogation 했거든.
Reloading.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람 1층 굴렸다. 어디야?
여기.
거기라고? 잠깐만.
좋았어!
아, 돌아가야겠다, 이건.
창문 밖이야.
이거 뭐야, 이거.
디퓨저 우리 거잖아. 좋았어.
기다려봐.
아직도 거기 있니? 아직도 거기 있어?
죽었어.
이.
<laughs> 왜 대답을 안 했겠어? 내가 kill 먹으려고 안 했지.
<laughs> 이.
<laughs>
심지어 내가 나가려는 쪽이 아니었잖아. 더럽다, 더러워.
<laughs> 꼬우면 아시죠?
으차, 빠시빠시. 헛.